안녕하세요. 변승재 전문가입니다. 자, 오늘 영상에서는 우리 카바코인에 대한 눌림목 재공략 타점에 대한 부분들 빠르게 좀 점검을 해보도록 할 텐데요. 자, 우리 카바코인을 보유하고 계시는 분들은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하셔서 과거에 팔십 퍼센트 정도의 네, 투자 수익을 챙겨드렸던 코인이니까 자, 눌림목 자리 다시 반등하는 구간에서 여러분들 추가 수익, 그리고 물리신 분들은 저점 매수 통해서 출구 전략 잘 세워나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일단은 우리 카바코인이 최근에 저점 라인 구백오십 원에서 자, 천칠백 원까지 구십 퍼센트 정도 폭등이 나왔습니다. 자, 그리고 저는 요 코인을 천육십 원 가격에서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자, 과거의 지지선을 탈환하는 지점에 추천을 드렸고, 그리고 이 가격에서 대략 한 팔십 퍼센트 정도, 육십에서 팔십 퍼센트 정도 수익권으로 이제 마무리를 했었던 네, 코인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한 시간 분봉상으로 보면은 자, 바닥에서 직전 지지선 깨고 낙폭을 확대했으나 다시 고개 돌릴 때 공략하고 수익 내고 전고가 뚫어내면서 폭발하고, 여러분들 뭐 소고기 사, 사 드시고 뭐 좋은 술 드시고 이렇게 하면서 이제 좋은 행복을 축제를 또 즐기다가 네, 또 매도 사인 전해드리면서 여러분들 수익 확정 짓고 나중에 또 눌림목 구간 어디서 반등하는지를 체크해서 공략하자라고 이제 카톡방에서는 이야기를 드렸는데, 자, 유튜브 영상에서는 우리 구독자분들 위해서 한 번 더 영상을 업로드를 해드리고 있으니까요. 네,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고, 그리고 실시간 대응 전략 같이 업데이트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하단 제 개인 번호로 숫자 일 번이라고 문자를 빠르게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도 우리 카바코인은 네, 많은 분들이 또 이제 수익 실현을 또 많이 하셨고 하셨던 코인이고, 비트코인 캐시로도 뭐 십 퍼센트 정도 수익 챙기고, 그리고 하이파이 코인도 사백 원에 추천드려가지고 자, 오늘 오백 원까지 플러스 이십오 퍼센트 수익을 또 챙겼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매일매일 좋은 타점들 십 퍼센트씩 네, 투자 수익 챙겨드리고 있으니까요. 혼자서 매매 대응하기 어려우신 분들도 소통방 입장하셔서 좋은 타점, 좋은 수익, 좋은 사람들과 함께 만들어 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어쨌든 이제 돌아와서 우리 카바코인의 기술적 분석에 대한 내용들을 좀 점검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과거에 돈 들어온 자리를 이탈했어요. 그렇다라는 거는 추세의 이탈이라고 보고요. 자, 천삼백 원 가격대 추세를 이탈했을 때 과거의 지지라인 때는 자, 천이백이십 원 가격이었습니다. 그래서 이 가격을 또 깨면서 낙폭을 확대를 했고요. 그리고 이 가격을 다시 저항받고 다시 돌파하면서의 시세가 분출이 됐기 때문에 자, 현재 가격 기준으로는 천삼백이십 원, 천삼백삼, 천이백삼십 원 요 가격 지지 반등 여부가 좀 매우 중요한, 예, 상황이 되겠고, 그리고 이제 요 천이백이십 원 가격을 만약에 이제 이탈하게 됐을 때는 어, 단기적인 관점에서 십오 분 봉상으로 좀 차트를 돌려보면은 요 자리까지, 예, 요 밑꼬리까지 천백오십 원까지 하방 열려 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뭐 밑으로 현재가 기준 짧게는 천오백, 천백오십에서 천이백이십 원 가격이 지지선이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자, 천칠백 원짜리가 어디서 저점이 다져지는지는 봐야 되지만은 대략 천백오십 원과 천이백이십 원 부근에서 저점을 다지고 있는데 갑자기 또 매수세가 들어오면서 상승 반전 캔들 만들면 여기가 역추세 구간에서의 저점 매수 타점이니까 기술적 반등 얼마까지? 천삼백이십 원까지 일 차 목표로 여러분들 추가 상승 노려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이 차 목표 가격은 천사백오십 원 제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반등 시 분봉상 일 차 목표가 천삼백 원, 이 차 목표가 천사백오십 원 제시해 드리도록 하겠고요. 자, 그리고 요 매물대를 이제 이탈했을 때, 예, 우리 밑으로 추가 낙폭이 어디까지? 자, 최악의 경우를 가정했을 때 낙폭이 자, 이 정도까지, 자, 천 원 전후까지 어, 이제 또 추가 낙폭을 가져갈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해요. 요 가격을 안 깨고 반등하면 여러분들이 추가 상승 천삼백 원, 천사백오십 원, 그리고 그 알파 구간까지 추가 시세를 노려보시면 되지만, 만약에 요 가격을 깬다면 주요 지지선을 깬다라는 것의 의미는 뭔가요? 더 큰 하락을 만들겠다라는 의지이기 때문에 한 번 더 무너졌을 때 천 원 가격에서 우리 다시 한번 V자 반등 노려보면서 여러분들 추가 수십 프로, 오십 프로 폭등 시세를 저점에서 노려보는 전략을 좀 세워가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 분 봉상. 자, 강하게 이제 거래량 증가했었던 시기가 끝나고 이제는 거래량 없이 우하향 추세가 지-, 지속이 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이야기 드린 천백오십 원과 천이백이십 원 가격의 반등 여부 체크하시고, 그리고 제가 카바코인의 우리 하반기 호재 일정들 정리해 놓은 자료들을 또 카톡방에서 공유해 드리고 있으니까요. 카바코인의 홀더분들이라면 우리 하반기 역대급 네, 상승 모멘텀이 부각이 될 수 있는 네, 이슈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올해 연말 그리고 내년에 비트코인 반감기를 앞두고 어떤 이슈로 어떤 상승 모멘텀이 부각되면서 카바코인이 바닥에서 다시 한번 큰 상승이 분출이 될 수가 있는지에 대한 이슈적인 부분들도 같이 추적하면서 여러분들이 뭐 정보가 나왔을 때 그 공시를 기사로 보고 뒤늦게 이슈로 전해 보는 게 아니라 공시가 나왔을 때 그 공시를 선점해서 여러분들 투자 수익을 만들어가는 방법도 카톡방에서 같이 공부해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하단 제 개인 번호로 숫자 일 번 문자 남겨주시면 구독자분들과 같이 하루에 십 퍼센트 정도 단타 수익 만들어가고 있는 소통방 초대 링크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하루에 십 퍼센트 정도, 어, 천만 원 기준 백만 원 정도 단타 수익 매일매일 만들어 가시면서 여러분들 좋은 투자 수익 챙겨 나가시고 과거에 앱토스코인 몇백 프로 크게 수익 챙긴 것처럼요. 가격 조정과 기간 조정 중에 낙폭 구간에서 반등하는 타점, 요 골파기 자리에서의 반등하는 구간, 즉 가격 조정, 기간 조정, 마지막 골파기 자리에서 반등하는 요 D 구간, 뒤지게 많이 수익될 수 있는 요 구간에서 여러분들 코인 저점에서 타점 공략하셔가지고 앞으로 돈복사의 기쁨을 우리 구독자분들과 같이 소통방에서 만들어 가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